에스라 3장 1절에서부터 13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할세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 여호와의 성전 지대는 미처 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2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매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기원전 587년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서 함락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예루살렘 주민 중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끌려간 이들은 유대의 전통과 삶의 방식을 모두 포기하고 바벨론의 문화를 따라야만 했습니다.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사람들의 삶도 이와 마찬가지였습니다. 바벨론 제국은 유다 민족을 그들 제국에 동화시키기 위해 여러 정책들을 펼쳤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종교 생활의 금지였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하고 또 제사장 제도를 없애는 일을 통해 더 이상 제사를 드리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러한 정책에는 유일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유대인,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무너뜨리려는 의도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유대인들의 저항이 일어나기는 했지만 유대의 운명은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나라를 잃었던 경험이 있는 우리들은 일제강점기 우리나라가 처했던 상황을 떠올리며 이들의 상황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의 모든 것이 무너졌고 또 파괴되었으며 그들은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증거요 확신이었던 성전이 파괴되었고 또 이스라엘 백성의 미래요 소망이었던 자녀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므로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의 정체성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깊고 심각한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이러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이유와 까닭이 그들에게는 필요했습니다. 여러 가지 질문과 의심이 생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바벨론 포로의 현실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이 질문부터 시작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로로 보내신 것인가? 하나님이 패배했고 바벨론의 신들이 승리한 것인가? 바벨론 포로가 된 이스라엘은 여전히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는가? 무엇이 잘못되었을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한 약속은 파괴된 것인가? 등등의 근본적인 질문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들에 대한 대답은 크게 부정적이었습니다. 바벨론 포로의 상황을 두고 공동체 내에 서로 다른 시각에서 비롯된 다양한 견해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결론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의 사건을 예언자의 경고를 무시하고 회개하지 못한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사건으로 인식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무너져버린 상황, 모든 것을 잃어버린 혼란과 절망의 시간이 50년이 흘렀습니다. 기원전 538년 바벨론 제국을 무너뜨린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가 유대인으로 하여금 고국으로 돌아가서 예루살렘 도시를 복원하고 성전을 재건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꿈에 그리던 일이 현실로 일어난 것입니다. 1차 포로 귀환이 시작되었고 귀환한 자들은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우기 위해 예물을 드린 후 각자의 성읍에 자리를 잡고 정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성읍에 흩어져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곱째 달 그때에 일제히 모두 함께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본문 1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예루살렘에 모여있는 이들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과는 전혀 다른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떠한 면에서 그랬을까요? 그들은 완전한 무너짐과 절망을 통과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무너짐의 현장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품었던 의심과 질문들에 대한 완벽한 답을 찾거나 또 그들이 경험한 역사의 현장을 완전하게 이해하고 해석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모든 것을 잃어버린 무너짐의 현장에서 그들이 섬기던 여호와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고 새롭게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벨론으로 끌려왔고 바벨론의 통치 아래 있었고 그들의 생명과도 같았던 하나님의 성전이 회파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고통 가운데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또한 예언자들을 통해 선포되었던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들을 절절하게 깨닫게 되었고 또 결과적으로는 하나님과 세상과 그들 자신을 넓고 깊게 바라보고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측면에서는 과거와의 연속성 안에 있지만 이 무너짐을 통해 새로운 정체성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측면에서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새로운 정체성을 가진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새롭게 인식하게 된 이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들은 세 가지 중요한 일을 하나님 앞에서 행합니다. 첫째로 그들은 먼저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립니다. 본문 2절과 3절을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동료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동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규정된 대로 번제를 드릴 수 있도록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제단을 쌓았다. 그들은 그 땅에 사는 백성들이 두렵기는 하지만 제단에 서 있던 옛 터에 제단을 세우고 거기에서 아침 저녁으로 주님께 번제를 드렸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참으로 감격스럽기도 하고 만감이 교차하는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규정된 대로 포로 이전과 똑같은 형식을 따라 예배를 드렸지만 예배에 담긴 그들의 자세와 마음, 또 믿음의 깊이는 이전과는 다른 것이었습니다. 이 예배 안에는 그들의 새로운 다짐과 충성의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바벨론에서 오랫동안 흩어져 있던 이들이 한자리에 모여드린 이 예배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백성으로서의 연합과 연대감을 가져오기에 충분했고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큰 기쁨과 감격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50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한 곳에 모일 수 없었고 또 흩어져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외롭고 긴 터널을 경험했던 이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행했던 중요한 일은 이스라엘의 절기를 회복하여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본문 4절과 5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초막절이 되니 기록한 대로 그 절기를 지켰다. 그들은 또한 규례를 따라서 날마다 정해진 횟수대로 번제를 드렸다. 그런 다음부터 그들은 늘 드리는 번제 외에도 초하루 제사 때와 거룩하게 지켜야 하는 주님의 모든 절기를 맞이할 때와 주님께 자원 예물을 바칠 때마다 번제를 드렸다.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부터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지키는 절기였습니다. 이 초막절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뭇잎과 가지로 얽어 만든 처소를 마련하여 그 공간에서 한 주간을 지내면서 애굽과 광야 그리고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또 이스라엘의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상고하며 그 앞에 감사를 드렸습니다.
이 바벨론 포로 이후에 처음으로 지키게 되는 초막절 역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참으로 특별한 절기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임시로 만든 거처에 머물면서 출애굽의 하나님을 기억함과 동시에 현재 그들이 머물고 있는 땅, 여전히 불안하고 혼란스럽고 두려움의 요소가 가득한 그곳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절대적인 자비와 도우심을 요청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모든 것이 회파되고 무너진 이곳에서 다시 새롭게 시작합니다. 예배와 절기를 지키며 옛 과거를 거울 삼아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작점에서 그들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행했던 중요한 일, 그 세 번째는 성전의 기초를 놓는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재건을 위한 재료를 준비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지 2년 둘째 달에 성전 공사를 시작합니다. 본문 10절과 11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집 짓는 일꾼들이 주님의 성전 기초를 놓을 때에 예복을 입은 제사장들은 나팔을 들고 레위 사람 가운데서 아삽 자손들은 자바라를 들고 이스라엘 왕 다윗이 지시한 대로 저마다 주님을 찬양하려고 자기의 자리에 섰다. 그들은 서로 화답하면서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의 찬송을 불렀다. 주님은 어지시다. 언제나 한결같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신다. 주님의 성전 기초가 놓인 것을 본 온 백성도 목청껏 소리를 높여서 주님을 찬양하였다. 성전 공사를 시작하여 드린 이스라엘 백성의 찬양 속에 무너짐을 경험한 이들의 절절한 신앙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새 번역 말씀입니다. 주님은 어지시다. 언제나 한결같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너짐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승승장구할 때뿐만 아니라 그들이 절망 가운데 있을 때에도 언제나 한결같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뜨겁게 경험했습니다. 그들은 성전이 무너지면 하나님의 임재도 끝이라 생각하며 고통 속에 몸부림쳤지만 성전이 무너진 모든 삶 속에서도 하나님은 언제나 한결같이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시고 또 그들을 구원하시는 분이심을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무너짐을 통해 깊어지고 넓어지고 단단해지고 새롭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여정 가운데서도 누구에게나 무너짐과 절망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 원인과 이유에 대해서 수많은 질문이 생겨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을 향한 의심과 불평에 오랜 시간 휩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무너짐과 절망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합니다. 하나님과 세상과 나 자신을 깊이 이해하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왜곡된 믿음과 신앙을 바로잡아주고 또 우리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선물해 줍니다. 우리는 코로나19가 지속되는 이 상황을 또 각자에게 찾아온 무너짐과 절망의 시간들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까요? 무너짐과 고통을 통과한 우리 모두의 고백이 이스라엘 백성의 찬송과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어지십니다. 언제나 한결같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무너짐과 절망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신뢰하게 하소서. 두 번째, 무너짐과 절망을 통과한 믿음으로 우리 안에 있는 잘못된 것들을 바로잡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하소서. 세 번째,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도 언제나 한결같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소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승승장구한 순간에도, 우리가 기가 막힌 절망과 무너짐에 처해 있는 순간에도 선하신 하나님께서 언제나 한결같이 우리를 안고 계시며 사랑하시며 인도해 주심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어려운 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성전이 회파되고 무너진 것 같은 절망이 우리를 찾아오기도 합니다. 우리의 신앙을 통째로 잃어버릴 것 같은 두려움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하나님, 무너짐과 절망의 시간을 통과하여 새롭게 될 우리의 믿음을 기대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신뢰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더 끈끈한 사랑과 신뢰로 연합하여 어려운 시간들을 잘 이겨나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